안라국의 성장, 가 농업 생산력. 변한은 10여 개가 넘는 소국들로 구성이 됐는데 그중 안야국은 변한 중에서도 유력한 국가였으며 그 기반은 농업 생산력 교역에 유리한 위치, 풍부한 자원 등이 발전의 기반이 될 수 있었을 것으로 추측된다. 함안 지역의 기후는 지리적으로 한반도 동남부에 위치하여 대륙성 한대 기류와 바다의 해양성 기후의 영향이 크다. 또한 주변에 비교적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비교적 온화한 편에 속하여 사람이 거주하기에 적당하다고 할 수 있다. 변한은 토지비미 의종 오곡급도 토지가 비옥하고 아름다워 마땅히 오곡을 심고 나아가 벼도 심었다 라는 기록으로 보아 벼는 이 당시의 오곡에는 포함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다. 한국의 역사에서 문헌으로 가장 먼저 벼농사에 관해서 나타나는 기록은 바로 이 자료라고 볼 수 있다. 고고학의 자료에서 보면 물론 이 시기부터 벼농사가 시작된 것은 아니다. 김해패총에서 탄화된 쌀이 발견된 바 있어 이 지방 일대가 문헌자료와 마찬가지로 고고학적으로 벼농사가 일찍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오늘날에는 무문토기에서 쌀농사의 흔적을 많이 발견하고 있어 한국의 역사에서 벼농사는 그 기원이 상당히 오래되었음을 알 수 있다. 위의 예를 보아 변한이 농업이 중요한 생산 기반으로 하는 사회였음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하지만 변한에서의 대국에 속하는 구야국의 발전은 지리적 조건에서 교역이 중요한 요인으로 이해되고 있다. 구야국 형성 시기에 인간이 토지 이용이 가능했던 지역은 현재의 산간지대의 소규모로 형성된 협소한 곡저평야였으며 현재의 김해분지 대부분은 김해만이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반면에 함안 지역은 동남이 높고 서북이 낮아 고산계곡 동남쪽에서 이루어진 물이 북쪽으로 흐른다. 서북은 고산준령이 없어 광활한 평야를 이루는데 홍수 때마다 강이 범람하여 물바다가 된다라고 전하는데 서북의 평야는 지금의 북수면과 대산면 일대로 생각된다. 조선시대 학자 정구가 경상도 함안군의 연혁, 인문지리, 행정 등을 수록하여 편찬한 함주지에 근거하여 볼 때 농업에 유리한 지역은 대체적으로 지금의 함안면에 해당하는 상리지역 함안면 북부와 가야읍, 동남부 지역에 해당하는 하리지역, 군북면의 오곡, 동촌, 사촌에 해당하는 대곡리 지역, 군북면 중심부에 해당하는 안도리 지역 등이다. 이들 지역은 대부분 지석묘가 밀집되어 나타나는 지역이다. 이상에서 보아 남강과 낙동강이 만나는 지역 인근의 의령이나 함안은 높이 300m 이하의 저산성 구릉지로 비옥한 땅을 형성하여 이들 지역이 농업 생산력의 근간이 되었음은 틀림없어 보인다. 최근에 가야읍 도항리 유적의 목관묘에서 조사된 철겸 등도 안야국 단계의 함안 지역 농업 생산력을 유추해 볼 수 있게 해준다.
나 교역. 다음으로 안야국의 교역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살펴보면 삼한제국들은 일찍부터 중국 군현이나 외국 등 인근의 나라들과의 교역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삼한 단계에 있어서 교역의 주요 대상은 신변 안정과 교통의 편의성 때문에 낙랑과 대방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3세기 후반이 되면 교역품의 수요 증대로 인하여 진에 파견하는 사신들의 원거리 국제교역으로 발전했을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교역 조직의 체계화와 교역 규모의 확대를 의미하는 것이다. 함안 지역 가야읍 산해리에서도 전안경을 모방한 소형방제경이 출토되었다. 이로 보아 안야국도 인근 변한, 진한, 마한, 한해 군현, 중국, 외 등과 교역관계를 맺고 있었을 것으로 생각된다. 마산만을 끼고 있는 창원 지역에는 포상팔국의 골포국이 존재했으며 진동남을 끼고 있는 진동 지역도 하나의 정치 집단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충분한 지역이다. 이들 지역은 바닷가에 연해 있어서 이른 시기부터 대외교역이 활발했던 지역으로 생각된다. 따라서 안야국은 이들 정치 집단과의 관계 속에서 선진적인 문화를 받아들일 수 있었을 것이다. 따라서 삼한 단계에 있어서는 안야국과 이들 바다에 연해 있는 정치 집단들은 서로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으며 나아가 바다에 연해 있는 포상팔국을 통해서 원거리 교역이 가능했을 것으로 판단된다. 물론 배후에 평야지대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진주만, 고성만, 마산만은 정치 집단의 중심지로 성장할 수 있다. 하지만 배후에 평야지대가 없는 웅천만, 진해만, 진동만 등은 내륙분지에 의해 이용되었거나 다른 해안 정치 집단에 지배되었을 것이다. 이는 농업 잠재력이 제한된 지역에서 교역을 기반으로 하는 국가들은 농업적 제한이 없는 지역의 국가들과 똑같은 속도나 수준으로 발전할 수 없었을 가능성을 시사해주고 있다. 이로 보아 안야국은 진동지역과 마산만 지역의 정치 집단과 교류하기도 하고 정치적으로 이용하기도 하면서 선진적인 문물을 수용하고 필요한 자원을 획득할 수 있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소형방제경 같은 유물이 함안 지역에 나타난 것으로 생각된다. 다자원. 안야국이 성장할 수 있었던 조건 중에 자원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 식량 이외에 철, 수산자원 등이 중요한 자원에 속했을 것이다. 철은 변한의 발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자원이었다. 함안 지역에는 황철이 나오는 제1군북광산이 있고 구리가 나오는 함안광산과 군북광산이 있다. 이외에 함안 지역의 산업기술로서 직조기술이 발달했을 가능성이 있다. 철은 변한의 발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자원이었다. 삼국지 위서동이전 한전에 낙랑에 귀복한 염사착에게 변한포 5,000피를 내놓았다 라는 기사가 보이는데 이는 변한 지역의 직조기술이 일찍부터 발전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직조기술은 안야국에도 발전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안라국으로부터 외지역으로 건너갔던 도래인들 중에서 한씨가 있는데 이들이 비단천을 짜는 기술자 집단을 장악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추측이 가능하다. 라 함안의 고분군과 유적 및 유물. 함안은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아라가야 시대의 말산리 고분군을 비롯하여 130곳이 넘는 크고 작은 고분군과 왕궁지, 대형 건물지, 산성, 토기가마 등 가야시대의 유적들이 많이 분포해 있다. 말이산 고분군은 아라가야의 전성기인 5세기 후반부터 6세기 전반에 집중적으로 만들어진 대형 봉토분이며 왕과 귀족들의 무덤으로 추정된다. 100여 기의 대형 고분들은 고령의 지산동 고분군처럼 높은 곳에 열을 지어 위치하고 그 아래로 1000여 기나 되는 중소형의 고분들이 분포하고 있다. 그 면적이 약 52만 제곱미터나 되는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 형태가 비교적 잘 보존된 고분도 37기 정도 있지만 고분과 도굴꾼에 의해서 원형이 훼손된 고분도 있다. 이 고분군은 일제강점기에 처음 조사되었는데 당시 제34호분은 봉토의 지름이 39.3m, 높이가 9.7m나 되는 최대 규모의 왕릉이었다. 고령의 지산동 44호분의 지름이 27m, 높이가 6m인 것과 비교하면 함안의 34호분의 규모가 더 크다. 최근에는 말이산 고분군 북쪽 끝자락에 있는 마갑총에서 고구려의 고분벽화에 그려진 것과 유사한 마갑이 출토되었고 5사람의 순장 인골이 확인된 제8호분의 조사로 함안의 말이산 고분군은 더욱 유명해지게 되었다. 이와 같은 조사 성과는 한정적인 것이지만 함안 지역 중에서도 가야읍의 도항리, 말산리 구릉의 현재까지 발굴 조사를 통해 알려지게 된 사실은 다음과 같다. 첫째, 불꽃 모양의 창을 낸 굽다리 접시는 아라가야가 여러 가야 중에서도 독특한 문화를 가진 정치 세력이었음을 확인시켜준다. 둘째, 각종 장검, 갑옷, 새가 달린 미늘쇠 같은 철제품과 금, 은, 유리, 옥 장신구들은 아라가야 왕의 강력한 위상을 보여주고 있다. 셋째, 기원 전후부터 6세기 중반까지 만들어진 이 고분군은 아라가야의 성립과 발전 그리고 멸망의 과정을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다. 넷째, 이 고분군의 출토품과 같은 유물이 동래, 경주, 일본에서도 확인되고 있는 바 이는 아라가야의 산물이 다른 가야와 신라, 일본 열도의 외까지 수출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다섯째, 고분군의 규모와 화려한 유물들은 6세기경의 아라가야가 남부가야의 중심으로 주변국들과 교섭하던 모습을 그려볼 수 있게 해준다. 이 고분군들은 1986년 처음 발굴이 실시된 이후 지금까지 210여 기의 고분이 발굴되었고 그로부터 9,500여 점의 유물이 출토되면서 20여 차례 학술조사도 병행해서 이루어졌다.
이러한 발굴 및 학술조사 결과 말이산 고분군은 약 500년 동안 안야국에서 안라국으로 이어는 지배층 고분임이 밝혀졌으면 이를 통해 고대 아라가야의 찬란했던 문화를 생생하게 복원할 수 있게 되어 말이산 고분군은 그야말로 가야 문화권의 주요 유적으로 평가받고 있다. 말이산 고분군은 1962년 1월 21일 사적 제84, 85호로 지정되었고 본 고분의 효율적인 보존관리를 위해 2001년도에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이 계획에 따라 인근 문화유적과 함께 역사탐방 코스로 개발해가고 있는 중이다. 함안박물관. 함안박물관은 말이산 고분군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전시한 박물관으로서 2003년 10월에 개관했으며 이 지역 특성의 불꽃무늬 토기와 수레바퀴 모양 토기, 새 모양의 미늘쇠 등 가야시대의 각종 유물과 문화재들을 전시되어 있다. 함안 박물관은 5개의 전시실과 기획 전시실 및 야외 전시실로 구성되어 있다. 이들 전시실 입구에는 말이산 고분군에서 출토된 불꽃무늬 토기를 크게 형상화한 모형을 세워놓아 함안 지역을 찾는 탐방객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고 있다. 제1전시실은 구석기 시대부터 청동기 시대까지의 유물을 전시하여 아라가야 형성 이전의 선사시대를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는데 특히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 구석기 시대의 유물인 뗀돌이다. 인류 최초 인간의 도구로 사용했던 뗀돌은 구석기 시대 손잡이 도끼로 사용한 것이다. 또한 이곳에는 청동기 시대의 유물인 반달돌칼도 전시되어 있는데 이 유물은 곡식을 효율적으로 수확하기 위한 도구로서 돌락과 함께 농경문화의 대표적인 석재유물이다. 이외에도 함안 지역 신석기 시대의 유물인 빗살무늬 토기가 가야읍 주공 아파트를 건립하면서 처음으로 발견되었다. 이러한 사실은 구석기 시대부터 청동기 시대를 거쳐 신석기 시대에 이르기까지 함안 지역에는 선사시대부터 사람들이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제2전시실은 함안 지역에서 확인된 각 시기별 무덤 형태를 모형으로 제작하여 전시하였는데 이 지역의 고분 문화의 변천 과정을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다. 이 중에 동널 무덤은 남부지역 특히 영산강 유역에서 많이 출토되고 있는데 이는 바다 건너 외 세력이 한동안 이곳에 머물러 있었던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다. 제3전시실에는 함안 지역에서 활동한 아냐 안라국인들이 사용했던 철제유물 특히 말갑옷이 출토된 것을 원형 그대로 벽면에 붙여놓았다. 말갑옷을 무덤에 묻어놓은 이유는 무엇일까? 1500여 년 전 고대사의 비밀이 새겨져 있는 광개토대왕비문을 보면 AD 400년 신라가 백제와 가야제국 연합군들에게 공격을 받고 고구려의 구원 요청을 한 바 있는데 이때 이에 응한 고구려 기마군대 5만 명이 남쪽으로 진격하면서 임나가라 금관가야와 싸우고 왜를 추격하는 도중에 아라가야 군대와 싸워 고구려 군대로부터 노획한 전리품의 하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라가야와 고구려와의 외교관계 선물일 수도 있다는 추정도 해볼 수 있다.
이 전시실에는 또 수레바퀴 모양 토기도 전시되어 있어 이채를 띄웠다. 이 토기의 실용적인 용도는 술잔이나 향로로 보기도 하고 죽은 자의 영혼을 담아 저승으로 편히 모시게 하는 도구로 보는 설도 있다. 제4전시실에는 아라가야를 대표하는 유물이라고 할 수 있는 불꽃무늬 토기가 전시되어 있다. 굽다리 부분에 불꽃처럼 생긴 투창이 있는 것이 특징이다. 이 토기는 굽다리 접시, 그릇받침, 굽다리 항아리 등 5세기경 함안 지역을 중심으로 널리 유행한 함안 양식 토기로 안라국의 영역과 대외관계를 알려주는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다. 제5전시실에는 함안의 문화재와 민속품, 전설과 세시풍속 등을 중심으로 모형이나 영상물로 전시하고 있다. 함안의 근대 역사 연표, 향교와 서원 등의 자료도 전시하고 있다. 이상으로 함안의 도항리 말산리 고분군과 그곳에서 발굴된 함안박물관의 유물을 통해서 아라가야의 성립과 중흥기 그리고 패망의 과정을 개략적으로 살펴보았다. 본 함안의 아라가야 유적 답사편은 창원대학교 사학과 남재우 교수의 저작 안라국사의 일부를 저자의 양해를 구하여 인용하였다.